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잠시만요. 아, 원포인트. 자, 이매니저입니다. 아, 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아, 주말에 어, 잘 보내시고 오늘 매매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이고, 예. 여러분들 그 뭐든지 음, 이 스트레칭 <laughs> 그리고 준비 운동 어, 무시하지 마시기. 아, 제가 금요일 날 예, 오전에 운동을 좀 하다가 왼쪽 어깨가 어, 조금 예, 부상을 좀 입어가지고, 와, 어깨가 아프다라는 거 이번에 이렇게 처음 느껴보네요. 이렇게 아플 수가 있구나. 음, 잠을 예, 이렇게 오른쪽으로만 해서 자야 되는데 잠을 못 자가지고 주말에 아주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항상 스트레칭 자주 하시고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 워밍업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지금 그나마 조금 좀 나아졌는데 어, 왼쪽 어깨를 잘 쓰지를 못합니다. 지금 음, 왼쪽 팔을 잘 못 써요. <clears throat> 야, 이거 심, 심하네요. 아, 침 맞고 했는데 예, 좀 좋아지겠죠. 자, 아, 오늘 우리가 또 종목들 살펴보면서 오늘 또 공략할 종목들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관심 있는 종목 하나 가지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 설명란을 보시게 되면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설명란 보시게 되면 우리 여기 무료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어, 여기 입장하셔서 음, 무료로 우리 대응하고 있는 종목들 같이 매매하시면서 수익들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요 여러분, 음, 우리 오전에 계속 또 이렇게 인증 나오고 있는데, 예, 지금 우리 지난주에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었죠. 지난주에. 그죠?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드렸던 첫 번째로 사조씨푸드 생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공짜니까 이거 못 먹으면 바보다 라고 해서 공짜니까 이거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생방송 보시게 되면은 사조씨푸드 제가 언급드린 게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못 먹어도 고해야 됩니다. 이거는 고해요. 어, 못 먹어도 고입니다. 이거 못 먹으시면은 바보 소리 듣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어, 언급을 드렸었는데 오늘 바로 상승이 나와줬어. 오늘 무려 이십 퍼센트, 어, 이십 퍼센트 급등이 좀 나와 주어서 어, 수익들을 좀 내셨을 거고요. 또 하나 우리 엑스페릭스는 뭐 인증 나왔으니까 그죠? 엑스페릭스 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에 매매를 해서 했던 거 추격 들어갔던 거죠. 뭐였어요? 성신양회였습니다. 성신양회. 응? 성신양회도 우리가 추격을 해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던 거죠. 이렇게 제가 캡처를 해놓은 게 있을 텐데, 음. 성신양회도 우리가 수익을 내고 다시 추격 들어가서 오늘, 그죠? 자, 여기 나와, 여기 있나요?
아, 여기에 이렇게 오월 칠일 날 우리가 어, 팔천팔백칠십 원에 들어갔다가 수익을 내고 나서 성신장에 추격을 들어갔죠. 어, 추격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추격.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어디 있어요? 음, 오늘도 이렇게 오늘 몇 프로예요? 어, 오늘 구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또 나와 주었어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 수익들 많이 챙기셨을 건데, 어, 또 다른 종목 하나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주말에 그 스터디 오신 분들 많이 배우셨죠? 예. 저도 참여하려고 했는데 제가 어, 앉아있지를 못해요. 어, 그래가지고 조금 못했는데 오셨던 분들은 아마 엄청난 매매 패턴 배워 가셨을 거예요. 고러한 그 매매 패턴에 나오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거 한 가지만 알고 계셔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매매, 매매 기법이라고 하는 게, 음, 어우, 파스 냄새. <laughs> 고개 요러-, 이렇게만 돌려도 지금 파스 냄새가 엄청 올라와요. 자, 매매 기법이라고 하는 게 열 개가 필요가 없다니까요. 그죠? 열 개 필요 없어요. 다섯 개 필요 없어요. 하나만 제대로, 한 가지만. 한 가지만 제대로 하더라도 분명하게 여러분들, 어, 써먹으실 수가 있고, 우리 게임 같은 거 하더라도, 그죠? 무슨 뭐 오락게임이라던가 이러한 거 하더라도, 어, 어떻게 된다? 피-, 각 캐릭터마다 필살기는 하나씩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 여러분들 체크해서 함께 매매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옵티시스도 우리가 공략을 했던 종목인데 여기에 구천 원대에 들어갔던 종목이었거든요. 어, 여기. 어. 근데 조금 빠졌었어요. 이렇게 조금 빠졌었는데 얘도 갈 거라고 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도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종목들 보시면은 우리가 대, 음, 공부했던 흐름대로 나오는 종목들이니까 매매 패턴 배워가신 분들은 거기에 맞는 종목들 살펴보시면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지금 현재 주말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어요? 주말에? 김문수, 한덕수 세 기의 아주 초유의 사건들이 있었죠. 그죠? 김문수, 어, 한덕수. 그죠? 음. 그래갖고 어찌되었든지 간에 김문수가 어, 당 후보, 이제 대통령 후보가 되었고, 어, 오늘서부터 본격적인 선거 들어가죠. 어, 선거 이, 이, 이 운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좀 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볼 종목은 딱 한 종목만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사조씨푸드는요, 여러분, 음, 얘는요, 요, 요, 요 자리만 지켜주면 돼요. 여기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그죠? 요 구간, 요 이십일선 라인만 지켜준다라고 하게 되면 추가적인 상승 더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사조씨푸드 대응하셨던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고, 뭐 엑스페릭스 마찬가지고요. 더 갈 거예요. 더 갈 거고, 그리고 성신양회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올려줄 겁니다. 아, 추가적으로 올려줄 거니까 라인 이렇게 잡으셔야 되겠죠? 이렇게, 그죠? 요 구간 돌파만 나와준다라고 하면 만 천 원까지도 올릴 수 있어요. 여기에서 해 먹었다라고 하더라도 설거지 하려면 자기네들이 올려야 돼요. 네? 이렇게 보시면 자기네들이 올려줘야지 개인들이 따라붙죠. 그죠? 이렇게 빠지고 있으면 개인들 쫄아가지고 못 들어온단 말이에요. 설거지를 하려면 올려줘야 된다. 아, 그 말씀은 좀 드리도록 하고요. 진흥기업이 계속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진흥기업이도 여러분 자리 좋습니다. 무료주로 언급드렸던 종목이에요. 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살펴볼 종목은 뭐냐 그러면, 잠시만요. 어, 지금, 지금 빠진 거 있죠, 여러분. 빠진 거. 빠진 거를 봐야 돼요. 빠진 거. 어? 빠져 있는 종목들. 얘 시공테크 얘도, 얘도 지금 그 관련주로 지금 한문수, 한문수죠. 근데 얘도 이 선거, 선거 운동 시작되면은 수혜를 볼 수 있는 애들인데 빠져 있는 걸로 봤어야 돼. 야, 스코넥 아깝네요. 어? 대한제당 우도 그렇고. 얘 엄청나게 흔드네요. 그죠? 이런 애들 괜찮죠. 인스코비. 그죠? 인스코비. 어? 이런 애들. 아, 인스코비. 이런 애들도 괜찮은 거. 이런 빠져있는 종목들을 공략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올라갈 때 따라 들어, 올라갈 때 <clears throat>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요, 여러분. 이렇게 눌렸을 때. 응? 눌렸을 때 들어가야 돼. 눌렸을 때. 그래서 인스코비도 지금 자리 괜찮네요. 음, 자리 괜찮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종목 지금서부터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뭐냐 그러면 잠시만요. 어디가 있어요? 여기 있네요. 아, 자, 바로 에스디엔입니다. 에스디엔. 자, 그냥 못 먹어도 고다. 얘도. <laughs> 아시겠죠, 여러분? 못 먹어도 고예요. 에? 에스디엔이에요. 에스디엔. 이거 말씀드렸어요. 지금 사조씨푸드, 엑스페릭스, 성신양회, 그리고 또 뭐예요? 저기, 저기 옵티시스, 얘네들처럼 똑같은 종목이에요. 못 먹어도 고예요. 어? 놓치지 마시고. 성신양회 최초 대응가 대비 현, 현재 십이 퍼센트, 추격가 대비 현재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되실 겁니다. 요거, 어.
지금 잘 가지고 계세요. 얘네들하고 똑같아요. 자, 에스디엔인데 일단은 뭐부터 볼까요? 재무 볼게요. 어, 얘가 뭐 하는 기업인지는 이렇게 보시면 나와 있어요. 태양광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태양광은 왜 우리가 집중해야 돼요? 자, 태양광, 태, 들어, 풍력, 신재생 에너지죠. 그죠? 얘네들의 이 비중을 지금 우리, 어, 어, 뭐죠? 그, 그 신재생 에너지 비율이 우리 지금 현재 발생시키고 있는 비율이 처음으로 두 자릿수 십 퍼센트대를 달성을 했대요. 근데 얘네들 올려야 됩니다. 이거 올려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수출이 진행이 되지가 않아요. 우리나라 물건을 안 사갑니다. 여러분들 자동차 좋아하시고 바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로 쓰리니 유로 포니 유로 파이브니 해가지고 탄소 저감형 엔진들을 자꾸 만들고 있죠. 그래서 씨씨는 어, 낮춰지고, 그죠? 씨씨가 자꾸 낮춰지는데 엔진 출력은 같은데 탄소 배출량을 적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삼천 씨씨였으면은 지금 이천 씨씨인데 힘은 똑같고 막 이런 식으로 가죠. 토크 이런 것들. 그래서 요, 요 태양광 풍력에 관련되어 있는 이 비중을 올리지 않으면 수출길이 막혀버립니다. 이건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지금 계속해서 원전 쪽으로만 집중을 했었는데 원전도 물론, 어, 운영을 해야 되겠, 되겠지만은 태양광과 풍력, 우리나라가요 여러분, 태양광 뭐예요? 순위권 일, 일, 이 위를 다퉜었단 말이에요. 일, 이 위를 다퉜는데 그냥 전 정부의 정책이었다라고 해갖고 이거를 완전 예산을 다 깎아버려서 지금은 완전 후진국이 돼버렸습니다. 태양광 쪽이. 여러분들 예전에는 태양광 굉장히, 어, 집중력 있게 키우던 정책 사업 중에 하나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누가 되든지 간에, 자, 김문수가 되던 이준석이 되던 이재명이 되던 누가 되든지 간에 이거는 없앨 수가 없을 거예요. 이거는 투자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게 뭐다? 바로 이 에스디엔이에요. 에스디엔인데, 자, 보시면 얘네들이 요, 요, 요 구간이 언제예요? 여기 자, 이십삼 년 오월서부터 이십삼 년 때 이십사 년에 한번 잠, 잠깐 올려주고 나서 또 빠졌죠? 조금 전에 재무 보셨죠? 이십삼 년, 음, 아이고, 어, 이십삼 년 빠진 거, 요, 요만큼 빠진 거예요. 저, 이, 이 주, 이 영업이익에 적용을 받은 거예요. 이십사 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게 뭐예요? 매출액은 증가했어요. 그죠? 매출액은 증가를 했고, 부채 비율 한번 볼게요. 부채 비율도, 자, 얘 시총 얼마짜리예요?
자, 칠백팔십억짜리야. 작은 거죠. 자, 그런데 부채 비율 어때요? 우리가 기준 잡아놓은 것보다 시총에 따라서 기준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안전빵이죠. 이 정도면 괜찮죠? 어? 조금 작년이나 재작년에 비해서 높기는 하지만 어때요? 잘하고 있단 말이에요. 크게 막 벗어나지 않았어요. 거기에다가 증자한 적 없죠. 그죠? 배당은 안 주네요. 어? 그건 좀 아쉬워. 근데 지금 주가의 흐름을 딱 보게 되면, 자, 얘네들은요, 한 번 올렸다 하면은 상, 상한가예요. 한 번 올렸다 하면은 상한가예요. 한 번 올렸다 하면은 뭐 이십칠 퍼센트. 한 번 올렸다 하면은 상한가예요. 자리 왔어요, 안 왔어요? 왔다고. 이거 무조건 여러분, 저는, 저라면, 저는 이거 지금 바로 담아 놓을 겁니다. 어? 아시겠죠? 놓치지 마세요. 이거, 이거, 이거는 그냥, 어, 그냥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월봉이에요. 앞전 거 안 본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본다라고 어디에서 해먹은 자리가 없, 없잖아요. 어? 거래량 동반된 자리가 여기죠. 그죠? 추세 그어놨어요. 추세 긋고, 두 번째 추세 긋고, 그죠? 세 번째 추세 그어볼게요. 이렇게. 자, 추세 라인 첫 번째 추세 라인에서 얘네들이 돌파 시도 계속하고 있죠. 이건 돌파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 얼마일까요? 요 자리 천팔백 원, 천칠백 원까지는 그냥 올라와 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천칠백 원, 천팔백 원이다 라고 하게 되면 요 자리예요. 요 자리. 그죠? 요 자리는 그냥 올라와, 여기까지는 올라와 줘야 돼요. 음, 여기까지는. 그죠? 공짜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 안, 이렇게까지 말씀 안 드리는데 그냥, 어, 관심 꼭 가지시고요. 대응을 한번 시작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해서 여러분 초심자분들은요. 초심자분들은 매매가 먼저가 아니에요. 토요일 날 스터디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식은 아는 만큼 보인단 말이에요. 어? 내가 아는 만큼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초심자분들은 매매가 먼저가 아니라 공부를 먼저 하셔라. 공부. 어? 그래서 이 방에, 우리 본방에 오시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학습도 이루어지죠. 그리고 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계속 브리핑 해드리잖아요. 실시간으로 계속 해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요, 우리 이거 임, 이, 아유, 왜 안 돼? 인증을 제가 본방에서 가지고 오는 거거든요. 우리 본방에서는 지금 아침서부터 계속 수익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분들은 오세요. 오셔가지고 함께 수익 내시면 됩니다. 하루에 여러분 커피 한 잔 얼마예요 요즘에? 아이 뭐 물론 저가형 커피 뭐 천오백 원, 이천 원짜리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 뭐 하다못해 뭐 달달한 거에다 케이크 하나만 먹어도 돈 만 원 훌쩍 넘어가잖아요. 그죠? 담배 한 갑에 막 오천 원씩 하고, 어? 소주 한 병에 오천 원, 소주 한 병에. 그죠? 그거 아끼셔도요. 그거, 어? 좀 하루에 커피 한 잔만 아껴서 커피 한 잔, 소주 한 잔. 아이씨, 소주 먹고 싶네요. 주말에 <laughs> 뭐 먹어갖고. 어? 소주 한 잔, 또 뭐예요? 어? 담배 한 갑. 어. 요거 안 태우시잖아요. 이거 돈 버실 수 있다니까요. 이거 아끼시면은 오셔가지고 백만 원만 매수해 보세요. 백만 원만. 삼백만 매수해 보세요. 몇 프로입니까? 수익 얼마만큼 나? 이거 수익 인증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십억 드린다 그랬잖아요. 그죠? 이거 수익 인증 이거, 이거 하나라도 거짓이 있거나 뭐 포토샵 작업을 했거나 막 그러면은요, 여러분 십억 드린다니까요. 어. 실제로 우리가 함께 수익을 내고 있는 거니까 오셔서 한번 해보, 해보셔라. 후회는 없으실 거다. 그래서 다른 데처럼 뭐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안 합니다. 일 개월씩 진행이 돼요. 일 개월씩. 한 달씩 한 달씩. 네? 그러니까 한 달 딱 해보시고 에이 별로 수익 안 나네. 그럼 그만하시면 그만, 안 하면 그만이에요. 어 마음에 드네. 어 야 계속 수익 잘 나는데. 그러면 그 다음 달 또 한 달 또 연장하시고, 그 다음 달 또 한 달 또 연장하시고, 이렇게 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일단은 이 방으로 먼저 오시고요. 이 방에서 제가 안내해 드리는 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오늘 살펴본 종목 에스디엔이에요. 현재가 얼마예요? 천삼백삼십 원 이하에서 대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삼백삼십 원 저 메모해 놓을 거예요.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 함께 대응해서 수익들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어, 오늘도 파이팅 하고요. 이미 우리 수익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번 주도 파이팅해서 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여기 가서 침 좀 맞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오후에 음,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는 오후에 저기 침 좀 맞고, 어, 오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요. 저는 잠시 후에 오후장에 여기 요 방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마칠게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이매니저였습니다.